느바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봉호입니다. 자, 두 분 중에 한 분 먼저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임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동환입니다.
자, Coach of the Year. 아, 이 감독이 탈 줄 알았습니다. 마크 다이그널트가 Coach of the Year에 선정이 됐습니다.
음,
압도적이에요. 뭐 이 위랑 차이가 그냥 어마어마하게 나는데 이제 이 위를 마크한 분이 이제, 어, 자말 모슬리 올랜도 감독이고요.
음, 그렇죠.
크리스 핀치 감독이 이제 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압도적으로 일 위를 했다는 거는 오클라호마 시티의 성적에도 굉장히 많은 이 기자단이 큰 공을 감독에게 줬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다이그널트와 그리고 현역 넘버원 감독의 스포엘스트라에 대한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음,
다이그널트, 아, 팔십오 년생 감독이고요.
음,
어, G리그 출신이죠. G리그 출신으로 오클라호마 시티에서 한 오 년 동안 감독을 했었고, 이제 빌리 도노반의 후임으로 오클라호마 시티를 맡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음,
사실 그래요. 오클라호마 시티가 뭔가 잘했다라는 거에 뭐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저는 뭐 감독의 영향이 아주 컸던 것 같거든요.
음. 그렇죠. 어, 지금 NBA 현역 최연소 감독이 아마 윌 하디일 거예요, 유타에. 예, 유타의 윌 하디고, 거기에 뭐 이제, 어, 뭐 조 마줄라나 뭐 이런 이제 지도자들도 있거든요.
음.
조 마줄라도 아마 이제 팔십팔 년생일 텐데, 그러니까 여기에 윌 하, 어, 이제 뭐 다이그놀트까지.
네.
다이그놀트는 봉호 씨보다 또 어리죠.
저보다 세 살 어려요.
아, <laughs> 그렇군요. 윌, 윌 하디, 조 마줄라는 저랑 이민재 기자랑 거의 또래인데, 예, 새 시대가 왔다.
아, 예. 그러니까. 예. 아, 왔죠, 왔죠.
우리, 우리 세대의 세상이다, 엔비에이도 이제는. 네, 일단 얘기.
<laughs> 아, 이제 선수가 아니라 감독으로 우리 세상을 말하는 건가요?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렇고, 아니, 왜냐면 지금 사실 이 선수들은 르브론 제임스, 케빈 듀란트 또래예요.
네.
커리 다 또래예요.
그쵸.
그러니까 저는 이게 물론 감독마다 스타일과 디테일과 뭐 농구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르지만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냐면 엔비에이의 이 어떤 이제 탑급 감독들의 어떤 스타일들, 스타일, 뭐 그러니까 소통 스타일이 여러 가지로 변해왔는데 지금 시대에 와서는 야, 이거 선수들과 나이 차가 많지 않은 감독들이 이렇게 성공하는 걸 보니 이거는 어, 거의 약간 그냥 소통 잘 되는 수준이 아니라 거의 또래 수준에서
그쵸. 음. 네. 엠지력.
우리 속된 말로 맘먹는다고 하죠.
예.
<laughs> 선수들이 맘먹고 굉장히 다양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들이 어, 어, 성공하는 지금 상황이 나오고 있지 않은가.
그럼 얘네 막, 자, 훈련장에 모이세요. 막 디엠으로 하는 거 아니야, 막.
아, 그럴, 아니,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어.
충분히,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예.
음.
그러니까 지금 사실 NBA 선수들이 개성이 워낙 강하고, 어, 말 그대로 그 엠지 세대잖아요.
그치.
예, Z 세대잖아요. Z 세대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예전처럼 뭐 미국조차도 예전처럼 어떤 팀을 막 이렇게 강하게 압박해서 뭉치고 이런 것보다는 좀 소통하면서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이 선수 존중해주고 거기에 맞춰서 또 가지고 이런 것들이 되게 필요한데, 어, 다이그널트 물론 이제 이 지도자 뭐 농구적으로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이 있겠습니다만 그런 부분에서 이 어린 오클라호마 시티를 굉장히 잘 이끈 부분은 인정해줘야 되지 않을까.
음. 음.
소통 능력 이걸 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음.
네.
그 선수들도 대그널트 이야기할 때 오픈 마인드라는
음.
아, 예.
단어를 되게 많이 쓸 정도로 어, 잘 열려있는 감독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원래 이 감독이 부임할 때부터 뭐 젊은 선수들의 성장 능력을 끌어올리는데 정말 탁월하다는 이야기를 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인게임 조정 능력도 정말 뛰어나거든요.
음. 네.
확실히 젊어서 약간 머리가 팍팍 잘 돌아가나 봐요. 약간 이제 경기 도중에 어?
음.
이거는 빨리 조정을 해야겠는데? 약간 판단력도 좋고 무언가 좀 그 용기도 굉장히 뛰어난 것 같고, 확실히 경기 도중에 조정 능력도 뛰어나고, 사실 뭐 감독의 역량도 중요하겠지만 지엠의 역할도 굉장히 컸다고 보거든요.
그니까. 네.
지금 선수다 보면은 공- 대부분이 공수 겸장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수비가 떨어진 선수가 거의 없을 정도로 정말 오케이씨의 그 시스템을 정말 잘 이끄는 선수들이 너무나 많이 있고, 이타적인 마인드, 여기에 에이스 한 명, 그리고 또 이 옵션도 정말 이타적으로 공수 다 할 수 있고, 삼 옵션 이 신인 선수 챗 홈그렌도 올 시즌 정말 잘해주고 있고,
네. 음.
음.
확실히 모든 것들이 조화롭게 잘 이루어지면서 올 시즌 서부 컨퍼런스 일 위를 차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개방적이고 혁신적이고 틀에 얽매이지 않는다. 어, 조시 기디는 이제 내가 코치라는 사람을 만들 수 있다면 다이그널트다라고 말하면서 뭐 굉장히 똑똑하고 지켜주는 부분이 있는데 수비를 끌어올린 것도 인정.
음.
인게임 내 조정 능력도 작년 시즌 같은 경우에 삼 쿼터 최고의 삼 쿼터 팀 중에 하나가 바로 오클라호마 시티였단 말이에요. 이 감독은 공격과 수비 뭐 어느 쪽에 재능이 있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일단 뭐 사실 어느 쪽이라고 좀 치우치기 힘들 정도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밸런스적으로.
육각형 감독?
네. 그러니까 일단은 뭐 공격적인 측면에서는 사실 오클라호마시티가 이번 시즌에 정말 많이 치고 올라왔지만 그 전부터 뭐 일, 이 년 전부터 이미 오클라호마시티는 파이브 아웃 오펜스를 하겠다는 생각으로 계속 로스터를 구축을 해왔거든요.
음.
근데 거기에서 가져가는 어떤 어, 선수들의 디테일한 컷 움직임이라든지 전체적인 시스템이 되게 안정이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공격 어떤 전체적인 틀을 잡는 부분이나 뭐 이민재 기자 말대로 디테일한 조정들까지 사실은 기본적인 역량이 있는 감독인 거죠.
네.
그리고 사실 이 감독도 비선출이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이런 비선출 감독의 특징이 바로 어떤 기본적으로 비디오 분석이나 이런 부분에서 사, 탁월하고 조정, 인게임 조정력이 탁월하다는 건데, 어떻게 보면 새로운 세대에 또, 어, 브래드 스티븐스, 에릭 스폴스트라가 등장한 걸 수도 있다. 우리가 그걸 보고 있는 걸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네.
야, 굉장히 뭐 높게 평가해 주신 게 아닌가 싶은데, 근데 또 참 재밌는 게요.
음. 음.
그 지리그에서의 그 모습을 보면 정규 시즌 잘해요.
음. 음.
일 위, 뭐 삼 위, 이 위 이렇게 기록하는데 결국 우승까지는 못 갔더라고요.
음. 음. 음.
이게 과연 이 플레이오프에서 어떻게 작용할지 전 좀 궁금해지긴 하는데요.
네. 이제 뭐 증명을 해야죠.
근데 그 근데 지금 오클라호마 시티가 뭐 무조건 우승한다 약간 이렇게 보는 시선도 조금 없긴 하니까요.
네. 네, 말씀하시죠.
물론 이제 정규리그 때
조금이 아니라 저희 셋 다 없을걸요, 아마.
<laughs> 정규리그 때 서부 컨퍼런스 일 위 차지하긴 했지만 확실히 이제 큰 경기에서는 어, 에이스들의 영향력이 더 커져야 되고 그리고 이, 삼 옵션들의 그 활약도 좀 필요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좀 검증된 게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시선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이제 그 데이그널트 감독이 뭐 G리그에서 뭐 보여줬던 거는 뭐 그냥 뭐 팀
네. 음.
음.
전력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이제 정규리그 때 이제 그 부, 부분도 그 사람이 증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음.
뭐 근데 충분히
음.
음.
괜찮은 성적을 보여줄 것 같긴 해요.
음, 그렇습니다.
그렇죠.
음.
지금 뭐 그 다음 상대가 어디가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클리퍼스든지 매버릭스든지 굉장히 힘든 상대가 될 걸로 지금 예상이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아.
자, 스포엘스트라 얘기해야죠. 아니, 저는 사실 이번 일 라운드 시리즈 중에 정말 놀란 시리즈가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지금 클리블랜드랑 올랜도도 굉장히 놀랍지만 보스턴을 상대로 마이애미 히트가 일 승을 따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놀라운데 저는 일 승을 했다는, 저 겨-, 솔직히 말씀드리면 경기 제대로 못 봤거든요. 그냥 히로가 삼 점 잘 넣었더라 요, 요것만 알고 있었는데 그냥 이겼다는 소식만 듣고 바로 머릿속에 딱 떠오른 사람은 스포엘스트라였어요. 이건 감독발로 이긴 거다.
그렇죠. 예. 아니, 뭐, 지미 버틀러, 가뜩이나 언더독인데, 테리 로지어, 지미 버틀러 다 빠진 <laughs> 상태에서, 사실, 리그 전체 일 시드잖아요.
네. 그쵸. 네.
예. 리그 전체 일 번 시드 가장 압도적인 어떤 정규 시즌을 보낸 보스턴이, 보스턴을, 야, 원정에서 잡는다? 이거 사실 진짜 아무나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음.
이 부분을 리스펙를 해줘야 되고, 사실 스포엘스트라 감독은 증명을 참 많이 했죠.
네.
예, 너무너무 많이 한 지도자인데, 근데 우리가 시계를 한 십여 년 전으로 돌이켜봤을 때,
아, 그 마이애미 히트 얘기 하나요? 네.
예, 그러니까 참 세상 알 수 없다, 사람이라 알 수 없다는 생각이 드는 게, 마이애미가 첫 시즌에 우승 실패하고 제일 많이 나왔던 얘기가 스포엘스트라 잘라라, 예, 팻 라일리가 감독해야 된다, 스포엘스트라 호수하다, 능력 없다, 이런 얘기였어요.
그쵸. 아, 아, 아. 네.
예. 근데 지금 십여 년이 지나고 NBA 역대 최고급 명장으로 꼽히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저는 참 많은 걸 시사해 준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감독의 역량은 단기간에 어떤 걸로만 평가하기 힘들고 정말 긴 커리어를 봐야 되고 다, 다른 어떤 다양한 어떤 로스터를 꾸리는 거를 봐야 되는데, 어, 그때만 해도 슈퍼팀을 이끌 능력이 안 돼 보였던 스포엘스트라가 이렇게 위대한 어떤 감독의 반열로 올라서는 걸 보면서 야, 이거 마이애미 팻 라일리 당시 사장의 어떤 안, 안목도 이제 대단하고, 예, 그리고 스포엘스트라가 뭐 아까도 제가 뭐 그 얘기했지만 비선출, 비디오 코디네이터 출신의 또
음.
음, 음,
지도자이지 않습니까? 어떤 그런 새 시대를 열었다는 점에서도 리스펙를 받아야 되고 참 많은 생각이 드는, 네, 경기였어요.
네.
네.
음.
그 스포엘스트라 감독의 이제 마이애미나 데그널트의 오케이씨나 무언가 이제 선수들이 자기의 역할을 딱 알고 잘 수행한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음.
확실히 수비 조직력도 정말 대단하고 스포엘스트라 감독 특유의 투쓰리 지역 방어의 조직력도 어마어마하고 공격에서의 spacing, 볼의 흐름, 뭐 한때는 아, 동부의 골든 스테이트가 마이애미다라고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motion offense도 정말 활발히 좀 이루어졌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팀의 일, 이 옵션 버틀러, 로지어 빠져있음에도 마이애미가 선전하는 이유라고 볼 수 있겠고 그걸 또 이끄는 게 바로 스포엘스트라 감독의 능력이다.
음.
그래서 이제 반대로 이야기하자면은 스포엘스트라가 제발 좀 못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그래야 그래야 선수 보강할 거 아닙니까? 맨날 파이널만 가면 뭐예요?
아, 예.
우승을 못 하는데 그, 그 우승 못 하는 게 스포엘스트라 감독의 탓이겠습니까? 그냥 선수 그 체급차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 보면은 참 약간 안타까운 것 같기도 합니다.
음.
제가 볼 때는 마이애미 히트는 이번 비시즌 때 아주 굵직한 big name 영입하지 않을까 싶어요. 계속 지금 재고 있잖아.
음.
야, 이거 어? 아데토쿤보 데리고 올까 말까 막 이러는 상황도 있었고, 물론 이제 릴라드 안 데리고 온 거는 지금으로서는 <laughs> 굉장히 이제 나이스한 선택이 돼버리긴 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그동안 관심왕이었죠.
네.
항상 어떤 big name이든. 또 이게 뭐 팻 라일리가 뭐 르브론 제임스 데려올 때처럼 필요할 때는 또 한 건씩 하는 사실 사람이라 기대감을 가지게 만들고 있는데, 사실 지미 버틀러 sign and trade로 영입한 거 외에는 그 이후에는 사실 이렇다 할 뭔가 그게 없거든요.
음.
예.
저,
좀 약간 작은 작은 무브들만 있는데, 아, 글쎄요. 예. 아, 근데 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마이애미 지난 시즌 잘 달리던 걸 보면은 여기에 뭔가 사실 버틀러, 아데바요, 히로가 있는 상황에서 막 슈퍼스타보다는 뭔가 되게 준척급 자원 한, 뭐 한두 명만 잘 들어와도 되게 이 팀 우승권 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사실 들어요.
아니, 요즘에 슈퍼스타보다 그런 선수 데리고 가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
예. 아, 그, 아, 그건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요. 예.
인기가 너무 많아.
맞아요. 그런 자원들 모든 팀이 원하니까. 예, 그래서 마이애미는, 근데 스포일스라 있는 이상 뭐 이민재 기자의 바람은 좀 망했으면 좋겠다.
네.
그래야 좀. <laughs> 예. 근데 저는 이제 쉽지 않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너무 잘해.
어.
예.
아,
예, 이 팀이 가진 컬처와 이 감독의 역량과 이런 문화 같은 것들이, 예.
음.
아, 이게 망하기 쉽게, 쉽, 어렵게 만드는 구조가 아닌가.
그러게요. 진짜 근데 막
네.
그러니까요.
스포일스트라 보면 참 인생 역전 같긴 해요. 뭐 이게 저도 이제 위키를 보고 있는데 나이키 창고에 신발 보관하는 일도 했었고 대학 졸업하고 뭐 필리핀에서 농구할 생각이었는데 독일로 가서 이제 보조 코치로 또 이 년도 뛰고, 그러니까 뭐 필리핀도 갈 뻔하고 독일도 갔었고, 그리고 지금 현재 미국에 있는 마이애미라는 곳에 와서 이렇게 유명한 감독이 돼버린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인생 알 수 없다. 하지만 비디오 테이프를 진짜 많이 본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실을 쌓아두면 그 어떤 자리에 가서 이렇게 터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렇죠. 네.
아, 그래서 그 마이애미가 항상 뭐 드래프트가 되지 않거나 이 라운드 출신을 정말 잘 아틀란같이 잘 써먹었던 것 같긴 한데, 예, 스포일스트라 감독가 그 마인드를 좀 잘 알아서 선수들을 다독인 것 같은데, 근데 또 지난 시즌 파이널까지 갔을 때 그 게이브 빈센트라든지 맥스 스트러스 같은 또 굉장히 쏠쏠한 자원들은 또 없지 않습니까?
잘 주워가죠. 예. 네. 음.
아, 이번 시즌 또 활약했던 뭐 여러 <laughs> 선수들이 또 나갈 수도 있을 것 같고, 아, 그러니까 저는 그냥 아, 진짜 마이애미 같은 팀들이 잘했으면 좋겠는데, 아, 근데 영입이 없으니까, 전력 보강이 없으니까 좀
음.
맞아요.
아쉬움이 남는 건 좀 아쉽긴 하네요.
맨-
네.
그쵸.
맨날 로, 로스터가 맨날 비슷해. 맨날 비슷하고.
맞아, 맨날.
예, 맞아요.
맨날
맞아요.
재미가 없어요.
비슷하고 또 플레, 플레이오프 가면은 또 누군가 한 명은 꼬꾸라져 있고, 그게 너무 좀 안타깝더라고요. 아, 맨날, 아, 백 퍼센트로 임했으면은 진짜 맨날 다를 텐데, 그 백
<laughs> 네.
음.
그러게.
퍼센트가 항상 없어서 너무나 좀 아쉽습니다. 네.
음.
음, 좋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감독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 채널이 어디 있습니까? 네?
음.
스포일스트라 얘기하고, 어? 미네소타도 얘기 한번 해주고, 크리스 핀치에 대한 얘기도 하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이제 조만간 구독자 육천팔백 명을 넘을 것 같아가지고 칠천 명 되면 아무 제가 갖고 있는 저지들 좀 한번 여러분들께 뿌려볼 생각입니다. 많이
아, 좋습니다.
네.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컨텐츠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플레이오프 즐거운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